과학기술은 세계적 수준에 도달하고 있지만 아직도 갈 길은 멉니다. 이십 년, 삼십 년을 내다보면서 과학기술의 창의적 역량을 키워나가겠습니다. 우수한 과학도를 길러내고 과학자를 존경하고 우대하는 사회적 풍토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과학기술이 미래로 가는 문을 열어줍니다. 기초과학과 원천기술, 거대 기술에 대한 연구개발에 국가가 장기 계획을 가지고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대학과 기업과 정부의 연구개발 협력체제도 보다 실질화하는 방안을 모색하겠습니다. 주택은 재산이 아니라 생활의 인프라입니다. 주거생활의 수준을 높이고 주택